빨리 와, 키야.
구나. 은행 쪽에 있냐 걔네? 세번 바뀌면 꼼짝 못해 이 새끼들아.
에이 에이 우리 계속 이 차가 저기 있구만.
쟤네 맞는 것 같은데?
아, 조져.
야, 저기 한 명 스나이퍼다.
아, 내가 스나이퍼 줄게.
참 개센데? 아, 다시 뒤로 백 가는 거?
<laughs> 빠져, 빠져.
오케이. 야, 한 명 딸피? 와, 야, 이걸 죽네?
뭐야, 저거, 뭐야, 저거. 뭐야, 저거.
떠보고 싶은데.
난 바다에서 죽든 말든 난 상관쓰지 않아.
어, 뭐야, 저거. 야, 나 잡혔어.
난 실가인이.
아, 나 잡혔어. 야, 야, 나 잡혔어. 아, 야, 나 잡혔다. 빠이빠이. 나 근데 이제 못해. 빠이빠이.
잔호원은 뭔 개소리야? 으로 만들려야 돼. It's a roll. 우리가 아까 맞다이 떴던 곳이면은.
방전 동계 군대.
아, 근데 100% 또 우리가 이기면은 또 이럴걸? 이제 한번 이겨놓고서 꼴값 떤다고?
나도 계속 테이저만 쓰면서 애들 잡아.
그럼 빨리 도와주러 와. 지금 그러니까 어디쯤이야? 어디쯤? 초보들 특 못하면 핵이람. No one is stand. 저게 뭔 영어야 도대체? No one is tomato? 갑자기 토마토. 갑자기 토마토. 아니 갑자기 토마토를 찾는 미친놈들. 그 경찰 거 알죠? 막 래퍼 되려고 노력하는 것들. 아니, 키 나왔어. 슬립트 베이스 토마토. 뭐야? I got this roll. 뭐라는 거야? 내가 특 한번 말하니까 아니 뭐 아까부터 뭐 특이래. 아니 특은 공감이 되라고 있는 거잖아. 얘네 말은 절대 공감이 안 돼. 그냥 병신이야 얘네 그냥. 언조 피카츄. 뭐이고 뭐 이거 왜 갑자기 화면이 노래지냐? 뭐 이미 고조가 죽였네? 7 노잼? 골키퍼 하는 중학생 상대로 저러고 싶어? No one me but me? 아니 쟤네는 그냥 대화로 할 수가 없어. 쟤는 그냥 빡대가리여서 말귀를 잡혔어? 아니 다른 아니 짭새들은 진짜 진짜 나갔어?
붐 붐.
어 영돌이다.
아, 즐겨찾기 게임만 봐도 일단은
래퍼들 알아? 영어 쓰다 갑자기 중간에 한글. 그리고 저 밑에 봐보세요. <laughs> 제인 샤크가 있는데?
야, 저거 뭐야? 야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
I love kiy05 I'm gay. <laughs> 아, 키님 위에 제 있는데요? 저 그 샤크가.